안녕하세요, 한바퀴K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고 아마 영상이 올라갈 때는 로또 추첨이 끝나 있을 겁니다. 그냥 오늘은 토요일 자동번호 메모용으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뉴빅마트에 한번 사러 가보겠습니다. 토요일인데 별로 사람이 없습니다. 들어가서 사볼게요. 수고하세요. 자, 제 개인적인 수동 몇 장이랑 자동 2만원치 끌고 봤는데 집에 가서 한번 이렇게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집에 도착했고 이번 주는 예감이 좋았는데 지금 로또 방송이 끝났겠네요. 이거 다 편집 끝나고 한번 당첨됐는가 저도 확인해 봐야겠습니다. 다들 한 주 수고하셨고 당첨이 안 되신 분들도 다음 주를 위해 한 주의 행복으로 살아가고자 바라는 한바퀴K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자동번호 고정은 영상 후반부에 해놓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